대토론회입니다. 평가에 관련한 토론회 세 번째인데요. 제가 떨리니까 막 제가 말이 꼬이는데요. 한명숙 시장 후보님께서 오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평가와 관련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회를 하시는데 가까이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하시는 토론회가 참으로 성과 있고 생산적인 토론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정부의 목적은 지금 제가 판단할 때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공공성 확대도 아니고 또 서비스 개선도 아니고 바로 지역 아동센터의 예산을 깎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이 평가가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평가 지침을 만들 때 여러분들의 의견 청취했습니까? 참여했습니까, 여러분들? 현장에 와서 여러분들이 어떤 여건에서 일하고 있는지 살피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평가 지침을 만들었는지 저는 의심이 됩니다. 지금 이명박 정부 2년 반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가 잘 돼야 됩니다. 이명박 정부가 사람을 귀히 여기고 사람 목소리를 잘 듣고 소통하는 그러한 지도자로서 이명박 정부가 정책을 잘 세워서 잘 나가야만 우리나라가 방향을 잃지 않고 잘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명박 정부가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엄청난 돈을 22조 원이라는 것을 4대강에 퍼부으면서 대체적으로 서민들이 어렵게 사는 곳 그리고 어렵게 운영하는 이 복지 예산을 많이 깎아버렸습니다. 이것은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하시는 일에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 같은 평가회에서 생산적인 정책 그리고 생산적인 목소리를 여당에 전하고 그리고 저희들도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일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 쏟겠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만드시는 여러분들 존경스럽고 힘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긍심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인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